자, 뒤쪽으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시고, 벌써 넘어가셨나? 이쪽으로 천천히 넘어오세요. 호미 준비 완료하시고, 호미 없으신 분도 일단 와서 체험해보세요. 정확한 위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색빛산호조각. 자, 준비되셨나요? 어, 다들 들어오고 계시고요. 자, 한 번 더. 우리 칠일이님은 안 하시나? 오시네요. 자, 오셨으면 준비되시면 이제 어, 가시죠. 알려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어, 박시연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일단 저 따라 오시다 보면은요, 오시다 오시다 보면 여기 첫 번째 바위 여기 있죠. 여기 바위, 첫 번째 바위. 소라 이런 거 캐지 마시고 이쪽으로 바다에 빠지셔가지고 잠수하시면 됩니다. 잠수. 잠수하셔가지고 보면, 잠수하셔가지고 위쪽으로 바라보시면 파란색과 노란색 점박이랑, 정확한 이름은 점박이랑 그 보이 있는데, 잠깐만, 이름이 뭐였더라? 네, 잠수해서 오시면 이게 아마 어, 점박이, 점박이 산호 캐세요. 점박이, 점박이 산호 캐세요. 오, 있네, 있네. 어, 이거 둘 다 돼, 둘 다 돼. 하나씩 캐세요, 하나씩 캐세요. 더 올라와서, 더 올라와서. 오색빛 산호조각 나오는 거 첫 번째 장소 알려드렸습니다. 아, 네, 박시연님. 형님, 검은 사막만 하시나요? 어, 일단 검은 사막만 하는데 다른 게임도 어, 네, 리뷰 형식으로 또 하기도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장소 알려드릴게요. 주변에 보시면 주변에 이렇게 죽어버린 산호조각 같은 것도 여기 산호조각 줍니다. 이런 것도 캐셔도 됩니다. 어, 자, 다 하신 다음에 자, 이제 두 번째 산호조각 위치 알려드릴 건데요. 두 번째 산호조각. 두 번째 산호조각 M자를 눌러서 보시면 M, 키 M. 여기 보면 그 섬이 이렇게 그, 어, 반, 원형이라고 본다고 치면 우리가 이렇게 걸어왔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걸어왔어요. 첫 번째 장소는 한 이쯤이었던 것 같고요. 이쯤. 두 번째 장소는 이 덩어리 끝나는 부분. 이 덩어리 끝나는 부분, 여기 이 기준으로 해서 바다에 빠지시면 바로 보입니다. 바로.
잠수 타, 잠수해서 보시면 여기 바로 보이시죠? 이것도 먼저 캐시는 분들이 임자입니다. 어, 있네, 아직 이거. 이거 캐시면 돼요, 이거. 여기 있고요. 또 제 가는 길, 가는, 제가 가는 쪽에 또 있습니다. 여기 밑으로 오시면 총 두 군데가 있어요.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도 누가, 누가 안 캤네. 여기다 캐세요. 대박. 오, 여기 누가 캐도 돼. 오색, 오색. 만약에 안 캐시면, 안 캐시시면 조금 위로 올라오셔서 캐시면 됩니다. 조금 위로 올라오셔서 캐셔요. 이제 그거 다 캐셨으면 이제 세 번째 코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코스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스인데요. 다 나오시면, 나오시면 출발할게요. 자, 칠일이 님, 자, 자, 따라오세요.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형으로 돌리시면 돼요. 여기 길 따라 쭉 가시다 보면, 길 따라 쭉 가시다 보면, 네, 라스트 하나 더 있는데 천천히 걸어오세요. 저기 보이면 뭔가 그 나루터 지기처럼 선착장처럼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아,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되는데, 여기도 좀 나도 살짝 좀 길이 좀 헷갈리긴 하는데, 아, 보통은 아마 아, 이쯤에서 빠져도 될 거예요. 이쯤에서 빠지거나 아니면은 이쪽이었나? 아, 가장 정확히 가려면 이쯤에서 빠져도 되고요. 아, 이쯤? 음. 아, 이쯤이 정확하겠구나. 아, 이쯤에서 빠지시면 됩니다. 빠지셔가지고요, 잠수하십니다. 잠수하셔가지고 보시면, 어, 여기 아니었나? 어, 아, 헷갈리긴 하는데 여기 있는데 지금 저기 칠일이 님 쪽 계신 쪽에 있나? 네, 여기 있네요. 여기 칠일이 님 쪽에 있는 계신 쪽에, 예, 여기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여기, 예, 여기 하나 있고, 아마 여기 말고는 없을 겁니다. 없어, 없어. 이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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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포기, 포기. 없어, 없어, 없어. 더 이상 없어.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끝. 총 이렇게 세 군데를 도시면 됩니다.